2025년 3월 12일 수요일 개띠 운세. 오늘은 개띠에게 여러 변화와 도전이 있는 날입니다. 직장에서나 일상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운이 평소보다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상사나 동료들과의 갈등을 피하려면 신중하게 말을 고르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회의나 발표가 있을 경우 준비를 철저히 해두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친 긴장감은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마음을 편안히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관계에서 의사소통이 부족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과의 대화를 적극적으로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배려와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인 경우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기회가 있으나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애구는 생각보다 더 많이 찾아올 수 있으므로 오늘 하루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은 실수라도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지출을 조절하고 큰 거래는 잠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차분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좋은 점으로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개띠는 강한 인내와 끈기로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가 강해지고 작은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작은 일에 신경을 쓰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너무 큰 목표보다는 작은 성과를 하나씩 쌓아가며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